이거 털 뺏겨가지고
아, 털째가지고 그리 못해. 그래 어떻게 해.
그 꼬독꼬독꼬독하게 맛있는데.
네.
야, 고기 질 엄청 좋다. 20,000원에 진짜 이렇게 주신다고 사장님?
그리고 또 이제 손님들이 보면 조금 모자라겠다 술 한 잔, 그때는 또 뭘 주냐 하면 이거는 이제 소코 부위라. 아, 소도 코 있지.
오, 7,000원 국밥에 인삼도 들어가요 사장님?
은행, 밤.
아이고, 와, 이거 진짜다. 이야, 야, 신기하다 사장님. 이거 나 처음 보는 <laughs> 광경인데요?
전부 내 손으로 다 만들어 쓰지.
와, 사장님 이게 한 그릇에 보약이네요, 보약. 와, 또 창원에 숨은 지하 세상이 있었다니 대단합니다. 손님 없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laughs> 제가 알기로 사장님 원래 상남시장에서 근데 이쪽으로 옮겨오신 거네요.
맞아, 맞아. 아, 그 뭐 좀 사정이 있어가지고요.
아, 그러셨구나.
예.
와, 사장님 근데 되게 멋있으시다. 제가 알기로 호텔에서도 사장님 근무하신 경력이 있다고.
평생 호텔에서 근무를 하다가,
예.
내가 이제 7년도 정년퇴직하고, 그 대학에 한 5년 학생들 가르치다가 조금 이제,
이야, 야, 고기 질 엄청 좋다. 사장님 우설도 들어가 있어요? 여기 있네, 우설.
그래, 소머리 자체가 그 무슨, 이 소머리가 이 콜라겐이 많기 때문에 우리는 이
예, 여기 우설 있네. 국밥 하나 주문하면 미친 서비스가 나오는 식당이 있다.
이게 좀
바로 천엽과 생간 그리고 인삼막걸리 한 잔. 그것도 단돈 7,000원 국밥이란 말이야.
배가 돼버려.
아쉽게도 천엽과 생간은 다 떨어져서 맛볼 수가 없었고 인삼막걸리는 카메라 배터리 문제로 영상에 담지는 못했다.
그 피 자체는 굳어버려. 야. 하고 끝에 한 게 뭐냐
아, 이거 정말 진심 맛이 좋았다.
이래가지고.
인삼막걸리. 이게 지금 소자의 양 정도 되나요, 사장님?
중자. 우리는 소는 없고, 중자지.
중자. 중자 20,000원 정도의 양이네요.
예.
이야, 20,000원에 진짜 이렇게 주신다고 사장님?
그럼 그리고 또 이제 손님들이 보면 조금 모자라겠다 술 한 잔, 그때는 또 뭘 주냐 하면 이거는 이제 소코 부위라. 아, 소도 코 있지.
오, 와, 이 7,000원에 이 정도 양이면 뭐 나쁘지 않습니다.
<laughs>
인삼 아닌가요?
인삼,
7,000원 국밥에 인삼도 들어가요, 사장님?
은행, 밤.
아이고. 아, 이게 사장님이 육수를 계속 부어두시는 거구나. 와, 이거 진짜다. 이야.
아, 소면도 나오나요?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저렴합니다. 전부 다 국내산입니다. 가격 대비 양 대비, 아, 정말 대박입니다. 야, 신기하다 사장님.
예.
이거 나 처음 보는 <laughs> 광경인데요. 와,
여기는 이제 위에 이거는 완전 기름이죠.
이게 그 소 염통에서 나온 기름이라는 거죠?
예, 나온 기름이지. 그러니까 기름이 흘러들고, 예, 요것도 같이 들어가.
와, 그 안에 이제 다대기장이 다 들어가 있구나. 아, 이야,
보통 이제 보통 음식점에서는 고추기름을 쓰거든. 근데 우리는 이걸 이래 놓으면 변질도 안 되고 확실히 맛있지.
아, 기름 하나만큼도 직접 만드시는.
전부 다 여기서는 전부 내 손으로 다 만들어 쓰지.
평상시에는 이렇게 맛볼 수 없는 거네요.
아, 맛볼 수 없지, 평상시에는.
오늘도 맛볼 수가 없는 거네요. 아쉽지만.
없어.
야, 파도 이렇게 쏙 다 들어가는구나. 와, 사장님 이게 한 그릇에 보약이네요, 보약. 와, 미쳤습니다. 정말 이게 7,000원의 가성비란 말인가. 고기 양도 넉넉하고요. 고기 양도 적지 않습니다. 충분히 드실 만큼 많은 양이고요. 이야, 국밥 한 그릇 먹는데 이런 반찬이 나올 줄이야. 오늘 정말 아쉽게도 특별한 걸 서비스로 주시는 게 있는데 그게 간하고 천엽이에요. 사장님이 우시장에서 가져온 날이면 항상 여기서 사장님이 서비스로 간과 천엽을 주신다는 거. 이야, 정말 가성비 하나만큼은 최고입니다. 육개장은 고기는 소머리로 사용을 하셨고 고기양도 푸짐하고 당면도 들어가 있고, 야, 진한, 야, 이거 해장국으로 최고겠는데, 해장으로. 야, 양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야, 국물이 정말 진하네요. 예. 야, 육개장 비주얼보다는 진짜 하나의 몸보신? 이야, 한번 봅시다. 아, 개운하다. 남성분과 여성분이 오셨을 때는 육개장과 곰탕을 꼭 같이 시키십시오. 와, 이 뚝배기 크기가요. 지금 보통 우리가 먹는 그 뚝배기의 2배 크기예요. 양이 어마어마합니다. 원래 곰탕의 소면인데 전 육개장의 소면에 하나 넣어서 먹어볼게요. 야, 와, 기가 막히다. 김치, 깍두기, 콩 모든 게 다 국내산입니다. 와, 고기 퀄리티도 상당히 좋습니다. 예. 야, 고기 양도 많이 들어가 있고요. 예. 공깃밥을 넣어서. 야, 이거 여성분이 혼자 오시면, 와, 여성분이 이거 혼자 오시면 다 못 먹겠는데? 당면하고 고사리, 갖은 야채, 콩나물이 들어가 있어서. 아유, 육개장 맛있다. 이 육개장에서 묘한 그 버섯향도 느껴지고요. 와, 꼭 시골 마을에서 먹는 딱, 와, 뭔가 그 시골 마을에서 먹는 딱 육개장 맛입니다. 깍두기. 아, 아이고 미, 깍두기도 얼마나 맛있다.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좀 아쉽긴 하지만, 여러분께 꼭 그 강화 천엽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여러분들이 오셔서 드시면 되는 거니까. 근데 꼭 있는 날에는 사장님이 갔다 오셔서 혹시라도 있으면 사장님이 꼭 챙겨주신다는 거. 간 없으면 저처럼 오늘처럼 못 먹겠죠. 야, 대추도 들어가 있고, 아예 버섯이 들어가 있구나. 어쩐지 향이 은은하게 나더라고요. 야, 인삼. 인삼도 들어가 있어. 진생. 야, 아, 소면 마음에 드네. 야, 제가 장담하는데 이거 한 그릇 다 드시면 배 터집니다, 진짜. 이야, 퀄리티 남다르죠. 아, 거짓말 하나도 안 보태고요. 완전 맛있어. 해장국으로 최고야. 곰탕은 와, 진짜 하나의 보약 먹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진짜 보약 먹는 느낌입니다. 이 한 그릇에 나의 오는 온갖 혼을 담았다. 딱 그 느낌이 딱 느껴져요. 오랜만에 국밥집 와서 이런 포만감은 너무 기분이 좋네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국밥 하나만큼은 정말 5성급 호텔 부럽지 않습니다. 위하여. 아.
수육용은 조금 이제,
이야, 야, 고기 질 엄청 좋다. 사장님 우설도 들어가 있어요? 여기 있네, 우설.
아니, 소머리 자체가 그 무슨, 이 소머리가 이 콜라겐이 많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말씀하시다가 보게 되면
예, 여기 우설 있네. 와,
이게 접시에 주면 식고 저거 돼버려.
어마어마합니다, 사장님.
그 피 자체는 붙어버려. 그래서 시행착오 끝에 한 개 뭐고 하면 이제 이래가지고
이야, 이게 지금 소자의 양 정도 되나요, 사장님?
중자, 우리는 소는 없고 중자지.
중자. 중자 20,000원 정도의 양이네요.
예.
이야, 20,000원에 진짜 이렇게 주신다고, 사장님?
그럼 그리고 또 이제 손님들이 보면 조금 못 드리겠다 술 한 잔, 그때는 또 뭘 주냐 하면 이거는 이제 소코 부위라. 아, 소도 코 있지.
오, 이 고기의 질 자체가 굉장히 우수합니다.
그 이제 육수를 따로 주거든.
와, 고기 굉장히 질이 좋고요.
아, 예, 부장님.
여기는 특이하게 이렇게 파채랑 같이 주시네요. 특이하게 이렇게 파채랑 주시네요. 한번 먹어볼게요.
예?
와, 미쳤다. 그냥 한 입 먹고 나서 대박이다, 진짜. 와, 20,000원에 이 정도 양에 이 정도 고기에, 와, 완전 미쳤다. 정말 고급진 식당에서나 볼 수 있는 그 느낌이, 와, 시그니처는 인삼입니다. 대추 들어가 있고. 이게 여러분, 저도 잘 몰랐는데 사장님 얘기해 주셨어요. 소의 코 부분이랍니다. 콧등 부분. 예, 이게 소의 콧등 부분인데 콧등은 어떨려나? 콧등도 맛있을까? 와, 이 국밥도 대박인데, 와, 미쳤다. 이 수육 진짜 미쳤습니다. 특히나 사장님이 준비해 주신 이 파절임에, 와, 엄청 잘 어울린다. 이게 엄청 잘 어울립니다. 예, 아, 대박입니다. 이거 털 뺏겨가지고
아, 결제가 그리 못해. 그 어떻게 해?
그 꼬독꼬독꼬독하게 맛있는데 정말 맛있게 한상 가득하게 잘 먹었습니다.
네.
아, 이게 사장님 계시는구나. 이야, 사장님 사모님이 보시면은 속상하시겠는데?
아이, 이거는 모 대학교 평생교육원 교수.
아, 그래요? <laughs> 사장님 감사합니다. 예.